원톡. 궁금한 게 뭘 좀 이렇게 사시면서 같은 동포로서 뭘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했으면 저는 사실 몰랐어요. 그래서
그래 우리가 조금 어찌기 그래도 일자리 안전하게 됐어요.
일자리가 제일 시급한 거 아저씨구나.
예, 일자리는 제일 예, 안정 우리 많이 도와주는데 어디가 사장님한테 돈 받아내려면 아주 힘들어요.
안정적인 일자리를 만드시는 게. 음,
뭐 가서 싸울 수도 없고.
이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우리 동포로 취급을 안 해요.
음.
그냥 외국인 노동자예요. 그러니까 이따가 빨리 나가라는 거지 포용해서 지속적으로 한국에 있게 만드는 거는 다 방해를 합니다. 우리 동포.
사람들 또 그냥 뭐 사회적 복지 혜택을 누리면서 사는 게 아니라 열심히 근로해서 밑바닥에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제도 개선 정도는 정말 예, 낮추고 완화하든 아니면 또 이렇게 동포들이 일을 할 수 있게끔 열어주지 않으면 이분들이 가서 결국 뭐 하겠냐고요.
좀 낮춰야구나. 좀 영주적 완화에.
<laughs> 세계에 가서. 그래서 그래도 모국에서만큼 일을 하면서 살 수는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
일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영주권이라는 것 자체는 받기가 어려운 조건으로 돼 있다. 현실적으로 만약에 그게 어렵다라고 한다면은 F4에 대한 기준이라도 우선적으로 고려인들이라도 <laughs> 완화를 시켜줘야 되지 않겠냐.
예, 특별한 고려인에 대해서는 특별히 알겠습니다.
예, 예. 네, 고려인 특별법으로 제정이 돼.